예, 안녕하세요. 금태선약수입니다. 아, 삼을 본다고 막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, 예, 산 거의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이런 이제 산죽밭에서 더덕을 아주 큰 거 하나 캐고 또 지나가면서 문득 오엽이 딱 보여서 보니까 오가피입니다. 오가피. 아, 딱 본래 이 우리나라에 그 진종이 있다면은 딱 키가 요만할 겁니다. 정말 키가 작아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이 정도 크기로 딱 자라고 있습니다. 진종 같은 경우에는. 아, 오늘 그 산행을 하면서 표본적으로 오가피지만은 산삼도 보면은 오가피과입니다. 오가피과가 엄나무, 팔손이, 오가피, 두릅나무, 산삼, 이게 전부 오가피과입니다. 딱 현재 우리나라의 이 산죽밭이나 이런 데 천종이 남아있다면은 오리지널 그 백악기부터 내려온 그 야생종이 있다면은 딱 이런 식으로 이 정도 크기로 딱 자라고 있을 겁니다. 예. 오늘도 이제는 하산할 시간이 돼 갑니다. 좀 더 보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